안녕하세요, 아가타입니다. 지난 주말에 부여 갔다 왔어요. 식사부터 시작하고 부여에서 유명한 연잎밥 먹었어요. 부여 부소산 봄축제 왔거든요. 오늘은 규 없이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놀기로 했어요. 체험 많이도 해보고 구경할 거예요.
부자되는 여행 티비
부소산 봄나들이에 왔는데 이제 부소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는 중이에요. 세계유산이라고 해요.
음.
즐기자 세계유산.
얘는 치즈가 많이 들어간 토마토 떡이고요. 얘는 치즈는 들어가지 않았고.
나 혹시 이거 어떤 맛이에요? 식혜가?
단호박 그냥 전통 식혜 거기에 이 단호박이 들어간
아,
저도 한 잔. 네.
네, 찜질방 외부 음식 반입 금지고요.
농사
어, 좋아요, 좋아요.
너무 맛있다.
와, 신기하다. 먹거리에서 먹을 게도 되게 많고, 쿠키라든지 주스, 그리고 토마토도까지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다른 거보다는 먹거리 되게 많았어요. 주먹밥 만들 수 있는 체험이 더 있었었는데 우리 조금 늦었지만 먹어보기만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좋을 수도 있긴 해요.
Twelve seconds later.
아, <laughs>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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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laughs> 정말. 천염색, 반지 만들기, 떡 만들기, 그리고 더 많은 체험 부스도 있었어요.
쪄줄게. 애기들을 이렇게 해서
홍보팀, 홍보팀이라 그래요.
옛말에 저 이제 이런 거 잘 빚으면은 이쁜 애기 낳는다고.
아, 진짜요?
어디서 뜯었어?
만두 아니야, 만두?
만두죠, 만두?
떡도 마찬가지지.
송편. 어, 송편.
송편. 송편.
아, 그 쑥개떡을 잘 빚으면 어떠, 뭐가 좋나요?
아니, 맛만 좋지 뭐.
오, 예쁘겠다.
어디 봐. 오, 잘했네. 얼굴만 이쁜 게 아니네.
아이, 어머니. 어머니 드릴게요.
처음으로 거짓, 오늘 처음으로 거짓말 하셨네.
쑥개떡 만들고 캘리그라피 체험도 해봤어요. 저는 그냥 이름 쓰고 우리 예쁜 재윤이가 자기 유튜브 채널 이름 썼어요.
자, 던진다. 오! 뭐야? 백 점! 오! 제가 졌어요.
졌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아, 제가 원래 절대 지는 사람이 아닌데 아가타가 백 점을 하는 바람에 기가 눌렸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니요.
기가 눌렸다는 게 이미 던지기도 전에 내가 졌다라는 느낌을 받은 거야. 네.
안 무서워요? 아, 자, 물싸움 시작한다. 해보자. 역시 체력이 이제 어린 체력이 아니에요. 체력이 어떠세요? 아, 카메라, 카메라 물 맞았어. 얼굴에 물 맞았어요. 아, 어린애들이 장난 아니에요. 아, 아직도 살아있는 분이 있어요.
끝났습니다. 오늘 저희 일정 끝, 여기로 끝을 내보겠습니다.
Five minutes later.
너 여기 물에 이제 들어갈 거야.
축제 구경하고 부소산성으로 올라갔어요. 부소산 뭔지 그리고 부소산 축제 왜 하는지 알아보려고 우리 부소산으로 왔어요.
쪽에 위치한 산이 바로 이 산이거든요. 이 산의 이름은 부소산이라고 해요. 근데 이 부소산의 역할은 궁궐에 임금님이 사시는 집 뒤에 위치한 산이거든요. 어, 서울에 가시면 그 창덕궁 뒤에 후원, 예쁜 후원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 후원의 역할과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baekje 사빅이 궁궐의 후원 역할을 했던 곳이 예, 이 산의 역할이었고요. 부소산이라고 하는 이름보다는 부소산성이라고 해서 성자가 더 붙어야 더 친근하고 어, 그렇게 느껴졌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산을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카메라 짱 많어. 꽃이 언제 피는지 그때게 뭐가 중요한데. 추울 땐 춥다고 붙어 있고 더우면 덥다고. 니네 진짜 이상해. 너의 달콤한 남친은 사실 피씨방을 더 가고 싶어 하지. 겁나 피곤하대.
브로디 씨 축제 어땠어요?
어, 네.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요? 저는 한국에 살면서 이런 지역 축제 처음 와보거든요. 지방 축제는. 근데 이제 좀 생각에 되게 좀 재미없고 촌스럽고 약간 이럴 줄 알고 왔어요. 근데 이제 막상 와서 보니까 되게 즐길 거리도 많고 젊은 친구들이나 저희 같은 이제 사람들도 놀거리 볼거리들이 많아서 되게 그런 고정관념을 딱 깨고 돌아가는 것 같아요. 지역 축제를 이제 자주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부소산 봄나들이 축제 어땠어요?
재밌었죠? 어, 진짜 재밌었어요.
공기도 좋고 산도 좋고 부여도 좋고
예.
여러분도 좋고.
이렇게 우리 부여 부소산 축제 끝났어요. 아직 저녁 프로그램 많은데 우리는 아쉽게 서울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하기도 한번 해주세요. 안녕.